여기 아래 같은데? 어, 아래 같은데 이쪽으로는 못 가나봐요. 젠장. <laughs> 농부 같다고요? 바로 옆인데. 아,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겠다. 일단 여기까지 내려가서. 잠깐, 오래된 발자국 어딨어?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新しい発見があったようですね。戻ったら調査資源管理所に報告しませんか？
이거 발자국이 엄청 많이 찍혀있다. 아까 그 공격만 안 나오면 돼. 제발 부탁이다. 아, 저기도 뭐 있다. 이상하네.
そうだ。
아니, 하우스에 풀어놓는다고? 포획한 생물을? 알겠어.
포획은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이거 너무 막무가내인데요? 이건가? 저거 포획하라는 거 아니야?
こっちだ。
좀 포획할 수 있을까? <laughs> 지금은 못 깨는 거 아닌가?
光ゴケはスリンガーの玉だ。壁などに打てば周りを明るく照らせるぞ。
아, 오케이. 발광기 어떻게 써? 포획용 그물. 한번 던져볼까요? 어, 야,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데? 뭔가 어설프다. 어디 가니? 얘, 얘 맞아, 근데? 저 큰 걸 잡는다고? 발로 딱 차고 도망. 이거 아니야? 잡는 거? 아닌데? 회복꿀벌레인데? <laughs> 일단 공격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건가? 아, 이거 같다. 딱! 아, 맞네. 이거 맞네요.
スタミナの最大値が減ってきましたね。最大値を増やしたいならこんがり肉です。
<laughs> 괜히 저 새 잡으려고 하다가 저 큰일 날 뻔했죠? 인생 종칠 뻔했어요. 아, 참길 잘했다.
ありがとう。
끝이야?
ありがとう。
아, 조사단한테 보고하래요.
こっちだ。
왜 불러 또? 캐릭터 점점 살찌고 있는 것 같아. 내 캐릭터. 쿠루루야크. 뭐지? 깜짝 놀랐는데? <laughs> 우리 보고서? 도망간다.
奴を放置すればキャンプ地が荒らされる。
아, 사냥하래요?
仕事するしかないな。
아, 쟤 귀여운데 좀? 냅둬도 될 것 같은데? 알쓰리로 핑을 보내십시오. 핑을 보, 보내네요? 이렇게 보내라는 건가?
探索から拠点に戻るには生態マップの全域マップを開いて調査拠点を選ぶんだ。
이렇게 보내놓고 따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갔니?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야야, 야, 야야야, 야, 왔어, 왔어. <laughs> 깜짝 놀라서 도망갔어요. 떨어지라는데?
야, 잠깐, 잠깐. 잠깐. 그가 온다. 그가 오고, 오고 있거든요? 누군지 알죠? 말 안 해도? 도망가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닌가? 오, 맞아, 맞아. <laughs> 도망가야 돼. 그가 오고 있어. 제일 맛있게 먹어본 음식? 딱히 바로바로 생각나는 건 없네요. 워낙 안 좋아하는 게 없다 보니까. 아, 걔는 왜 날 계속 따라다니는 거야? 나 죽이려고 작정했네. 뭐야, 뭐야. 야, 쟤 도망 왜 이렇게 잘 가냐, 근데? 이리와, 임마. 너는 나한테 딱 걸렸어, 이씨. 그렇지. 도망가지 말고 싸워. 그렇지. 빵. 어디 보고 있니? 따. 야, 어디가, 어디가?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laughs> 제발 멈춰줘. 여기, 여기는 막다른 골목이야, 임마. 어, 아니네? 어디 가니? 야, 어디가, 진짜 어디가? 아, 뭐야. 지 동료 있는 데로 왔는데요? 왜 이렇게 안 맞지? 오, 뭐야, 뭐야. 딱따구리야?
어, 뭐야, 돌멩이 들었어. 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내려놔, 그거. 그거 위험한 거야. 내려놔. 내려놔, 임마. 오, 야, 짱돌로 찍어버릴라 하네? 오, 잔이. 오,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그거 내려놔. 오! 야, 우리 말로 하면 안 되냐? 어! 야, 이거 뭐야, 돌멩이. 방패야? 그렇지, 내려놔, 임마. 너 들 거 없어, 임마. 죽어, 그냥. 또 어디 가니? <laughs> 아, 또 어디 가? 와, 도망 진짜 잘 가네. 야, 저거 죽여야 되는데? 도망 너무 잘 가는 거 아니야? 나 스태미너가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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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음, 딱따구리 안 통해, 이제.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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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아, 또 돌멩이 꺼냈는데? 이 잔악무도한 놈. 돌멩이로 내 두개골을 깨버리려고. 오! 자세 잡았다. 찍는다, 찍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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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중을 실어가지고 날 찍어버릴라네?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죽긴 죽어요? 피 너무 안 따는데?
좋아. 똥꼬 찌르기? 일단 올라가서 똥꼬. 야야, 뭐해, 뭐해. 찌르기? 찌르기? 그거 내려놔. 잠깐만. 또 칼은 왜 집어넣냐. 이상해. 아, 또 도망가, 또 도망가. 아, 아, 언제까지 도망가니? 자, 스톨로 한번 갈아줄게요. 아, 이거 갈아야 될 것 같아. 야, 뭐해, 뭐해. 아, 뭐야. 아, 아, 뭐야. 아, 동료 데려왔어. 아, 뭐해. 올라가. 아, 뭐야. 아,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laughs> 여기 숨을 수 있었나? 됐다.
うまく隠れることができていますね。このまま見失うのを待ちましょう。この隙に体勢を立て直しましょう。モンスターが気づかな いうちに慎重に。
슬링어 수류탄 이거 어떻게 써요? 쓰는 법을 까먹었어. 이거 맞죠? 이렇게 쓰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떠났다. 어, 안 떠났는데?
쿠루루야카 어디 갔지? 잡아 먹었나? 쟤가? 뭐야, 여- 언제 저기까지 갔니? 아, 비켜, 오지마. 언제 저기까지 갔지? 일단 씁쓸충 먹고. 낙서 어디 있었지?